안녕하십니까. 울산에서 HL 쇼핑몰을 통해 꿈을 현실로 이루어가는 우리그룹 자이언트 김나현입니다. 예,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2022년 임인년이라 그래서 검은 호랑이 해다라고 합니다. 이 검은 호랑이는요, 강력한 리더십, 독립성, 그리고 도전정신, 강인함, 열정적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어쩌면 우리 하이리빙 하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그런 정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에게 2022년은 굉장히 의미 있게 와닿습니다. 예, 강한 호랑이처럼 기백이 넘치는 한 해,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스폰서 파트너 간에 동반 성장하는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예, 얼마 전에 우리 신년회 때 누구나 다 띄웠던 행운트리입니다. 저는 2022년에 임페리얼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위에 건강한 삶, 행복한 삶을 함께 나누고 싶은 사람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왜냐면요, 하이리빙을 만나면서 저는 꿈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하이리빙 만나기 이전에는요, 꿈을 생각하고 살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꿈이라는 게 생겼는데 꿈의 씨앗을 뿌렸다면 성공의 열매를 거둬들여야 하는데, 꿈이 성공으로 내딛는 발걸음이라면 목표는 그 발걸음을 어디에다가 내려놓을 것인가에 대한 방향 제시입니다. 이 꿈을 움직이게 하는 것은 뚜렷한 목표 설정입니다. 이 목표 설정인데요. 목표 설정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목표 달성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일의 우선순위가 결정됩니다. 우리 스티븐 코비 박사님의 소중한 것 먼저 하기 영상이나 책을 통해서 아마 다 접하셨을 텐데요. 정말 중요한 것을 정해놓고 나면은 소중한 것 먼저 하고 나면 다른 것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라는 걸 우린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의 우선순위가 결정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목표 설정하는 이유 중에 세 번째는요, 일을 긍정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부정적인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힘들 때, 장애물이 나타날 때 부정적으로 생각하기가 쉬운데 이 목표, 뚜렷한 목표가 있다면은요, 일을 정말 긍정적으로 처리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게 목표 설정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목표 설정에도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효과적이고 확실한 목표를 설정하려면 무엇보다 뚜렷한 기준이 필요한데요. 이게 바로 목표 설정의 5가지 원칙입니다. 예, 하나는 목표는 반드시 자기 자신의 고유한 목표여야 합니다. 예, 다른 사람이 세워준 목표보다 자신이 세운 목표를 이루고 싶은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리고 목표가 자신의 진정한 성취욕을 충족시키지 못한다면은 그 어떤 의미나 호소력을 발휘하지 못하죠. 그래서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라 정말 본인이 진정 원하는 그런 목표를 설정하는 것을 원칙으로 둡니다. 그리고 목표는 반드시 긍정적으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은 정신적 영상에 의해서 기능을 발휘한다라고 하죠. 마음의 눈을 통해서 생각의 영상을 본다라고 합니다. 부정적으로 표현된 목표는 정신적 영상을 제거해버리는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는 반드시 긍정적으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목표는 반드시 글로 쓰여져야 하며 구체적이어야 한다라고 하는데요. 어느 연구 결과에 따르면 글로 적은 뒤 그 방향으로 열심히 나갔던 사람들은 겨우 3%에 해당된다라고 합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들이 사회의 최상위 3%를 점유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이 B팀 이 10%도 나름대로 잘 사는 분들인데 이분은 A팀과 동일한 고학력자들로 자신의 목표를 생각하고 결정하며 행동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A팀 밑에서 그런대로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 A팀과 B팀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이 A팀은 글로 목표를 적었다라는 거고요. B팀은 목표를 생각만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A그룹은 B그룹에 비해서 10배 또는 100배의 성과를 거두고 사는 게 현실입니다. 글로 쓴 목표의 힘이라는 게 바로 이런 이유에서 나오는 거죠. 글로 적은 목표는 자신이 가고자 하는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표지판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장애물이 만나도 쓰러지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목표는 반드시 글로 쓰여져야 하고 구체적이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목표는 반드시 현실적이고 달성 가능한 것이어야 한다. 목표는 반드시 자신이 할 수 있고 하고 싶은 일에 대한 목적을 나타내야 됩니다. 목표가 비현실적이라면 그 목표는 강한 동기부여가 되지 못하기 때문이죠. 점진적인 단계를 밟아서 나아갈 때 그 목표는 이루어지기가 쉽습니다. 최종 목표를 어디까지 높이 잡아야 하는지는 오로지 자신만이 결정할 수 있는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의 목표는 본인들이 직접 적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하이리빙 이제 시작하시는 분이 나 이번 달에 오너 갈 거야. 그러면 현실적이지가 못하잖아요. 그런데 이달에 시작하시는 분이 나는 좀 더 열심히 해서 8코어 열심히 지켜가지고 나는 이번 달에 하이패밀리가 될 거야 라고 한다면 달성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목표는 반드시 현실적이고 달성 가능한 것이어야 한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목표는 반드시 성격의 변화를 포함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무엇이 되고자 하는 목표를 세웠다면 자신이 부족한 그런 성격을 개발하고 그거를 변화시켜서 목표를 먼저 세워야 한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 주위에 많은 친구들이 TV 보는 걸 너무너무 좋아해요. 주부들이 아침 드라마 못 놓치잖아요. 그렇다면 내가 하이리빙 만나서 나는 오너가 될 거야 라고 하는데 아침에 그렇게 열심히 드라마를 보고 있다라면 내가 다른 삶을 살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왕이면 그 보던 드라마 대신 책을 읽는다거나 이런 변화를 줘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야행성이다 보니까 워낙 늦게 잘 잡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굉장히 늦게 일어났어요. 그 하이리빙 처음 만났을 때 미팅을 100% 타야 성공한다라고 하는데 그게 너무너무 힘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내가 아침에 일어나는 성격을 한번 바꿔보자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아침 7시 반만 되면 알람을 맞춰놓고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쉽지 않았지만 한 3달 정도 계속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알람 없이도 7시 반에 일어나더라고요. 이렇게 내가 부족한 점을 변화하는 것도 목표에 포함시켜야 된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목표 설정하는데 방법이 있습니다. 전체적인 목표를 세워라. 이건 최종 목표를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 최종 기한이 없는 목표는 장전하지 않은 총탄과 같다라는 말을 합니다. 전체적인 목표는요, 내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근본적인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목표는 인생의 나침반과 같은 역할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 최종 목표가 정해진다면 내가 조금이라도 흔들릴 때 흔들릴 이유가 없이 그냥 앞으로 나아가게 해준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부적인 목표를 분명히 세워라. 이거는 세부적인 목표는 매일의 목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매일의 목표를 세워서 이루어가는 것은 전체적인 목표를 달성하는데 가장 충실한 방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목표 달성을 위한 기한을 정해라. 이거는 일단 목표를 정했으면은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잠정적인 날짜를 잡아야 됩니다. 일단 기한을 정해 놓아야 그 기간 동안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분명해지기 때문이죠. 그리고 행동 계획을 세워라. 예, 목표와 기한을 정했으면 이 기간 내에 목표를 어떻게 달성할 것인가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고 행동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 이 하이리빙 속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8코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만 제대로 실행하면 되거든요. 이게 바로 행동 계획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행동 계획을 꼭 세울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일의 연속성과 중요도 기준으로 우선순위를 만들어라. 예, 일의 연속성. 이거는 하이리빙을 만났다라면 우리는 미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미팅을 꾸준히 연속적으로 빠지지 않고 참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다 미팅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는 하이리빙을 만났습니다. 하이리빙을 만나서 누구나 다 오너의 꿈을 꿉니다. 이 꿈이라는 게 내가 오너를 달성하는 기한, 완료 날짜를 정해야 목표를 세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각자의 꿈을 생각해보고 완료 날짜도 다르겠지만 한번 저는 좀 교과서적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이 목표라는 거는요, 이 골 지점을 가기 위해서 우리가 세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인생의 일들은 목표로 만들어져 가고 있어요. 이런 게 바로 목표 설정 중에 한 부분인데, 우리가 하이리빙 만나면 누구나 다 꿈꾸는 게 오너입니다. 물론 로얄 오너를 꿈꾸는 분도 여기 계시겠죠. 저는 오너가 꿈이고요. 로얄 오너는 꿈 넘어 꿈이다라고 저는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오너를 가기 위해서 이정표도 목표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오너 가기 위해서 우리는 마스터도 가야 되고 하이 마스터도 가야 되고 자이언트도 가야 되고 임페리얼도 가야 됩니다. 이 부분이 이정표인 거거든요. 이것 또한 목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이 목표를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장기 목표. 사람마다 다 나는 5년 만에 오너를 갈 거야, 10년 만에 오너를 갈 거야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목표는 크게 잡고요. 이왕이면은 정말 크게 잡는 게 좋겠죠. 그래서 장기, 중기, 단기는 어떻게 잡느냐. 오너를 5년에서 10년 정도를 장기 목표로 한다면 중기 목표는 하이마스터에서 임페리얼까지 가는 기간을 이야기합니다. 이걸 한 2년에서 5년 정도 잡아보고요. 단기 목표는 1년에서 2년, 하이 패밀리에서 마스터까지 가는 그런 목표를 잡아보는데요. 우리는 단기 목표 하이 패밀리 요즘 1년, 2년 안 갑니다. 그 달에 이루어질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월 목표에 세워도 되죠. 월 목표 이제 시작하시는 분이 하이 패밀리 지금 목표로 잡으면 갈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달성 가능한 목표를 잡으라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리고 주 목표가 있습니다. 우리 주간계획 노트 아마 다 갖고 계실 거예요. 그 주 목표에 보면은 처음에 이거 적기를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데 사실 내가 이걸 다 이룰 거야 라고 계획을 하면은 적을 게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러지 마시고 내가 아는 분들 그냥 다 적어보는 거예요. 무조건 적는 거죠. 적다 보면은 그냥 적어 놓는 게 아니라 적어 놓고 매일 그거를 확인을 하는 겁니다. 확인을 하다 보면 월화수목금토일 일일 목표가 거기 정해져 있잖아요. 그 일일 목표에 대해서 충실하다 보면 주 목표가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주 목표에 우리가 전화할 사람 많잖아요. 새로운 사람을 하라는 게 아니라 내가 아는 분들 명단 갖고 있는 명단을 그냥 전화를 해보시는 거죠. 전화를 하다 보면 만나지게 됩니다. 만나지다 보면 내가 좋은 제품 썼던 거 이야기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 이야기를 하다 보면 미팅에 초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는데 이 주 목표에다가 정말 몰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일 목표, 이거는 하루에 내가 월요일 날 하루 제대로 보면서 그 하루를 만약에 우리는 이기는 습관을 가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성공해내는 습관을 가지는 거죠. 그래서 하루 목표를 내가 달성한다면 그 다음날 할 수 있는 게 용기가 더 생깁니다. 그래서 하루 목표에 집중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돋보기 원리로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내 몸이 좀 힘들다 그래서 돋보기를 들고 초점을 맞추는데 왔다 갔다 하면 불이 붙지 않잖아요. 그런데 계속 집중해서 붙이다 보면 불이 붙잖아요. 이렇게 집중을 하는 거죠. 혹시나 목표를 정해놓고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저렇게 해보면 어떨까라고 내 마음에 머리에 혼선이 온다라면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목표 설정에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이게 목표 있는 삶의 놀라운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렇게 상위층에 살고 있는 분들은 목표를 설정하고 기록하신 분들이에요. 그리고 중산층 사람들은요, 목표는 세웠지만 자주 수정하는 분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서민층 사람들은요, 그냥 열심히만 삽니다. 우리는 이미 알고 있어요. 그냥 열심히 산다 그래갖고 부자가 되지 못하란다는 거를. 그리고 빈곤층 사람들은요, 보면 목표에 관심이 아예 없습니다. 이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목표 설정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거대한 목표는 높은 벽 옆에 서 있는 것과 같다. 그러나 세밀한 목표를 갖고 있으면 그 높게 보이던 벽도 계단으로 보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밀한 목표를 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거 브라이언 트레이시 다 아시죠? 정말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목표 없는 이는 평생 목표 있는 자를 위해 일하는 종신 노동형에 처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되고 싶지 않으시죠? 예, 그래서 우리 일의 시작이 반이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사들 사이에서는요, 정확한 진단이 치료의 절반이다라는 말이 있대요. 예, 우리가 제대로 목표 설정만 한다면 그 목표를 성취하는데 속도는 극적으로 빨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목표 그 성취의 기술이라는 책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신은 결코 불필요한 것을 만들지 않는다. 각 개인마다 이러저러한 방식으로 이런저런 영역에서 탁월한 성과를 이룰 수 있다. 우리 내부에는 분명 비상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천재적인 능력이 한 가지 이상 존재한다라고 합니다. 그것이 어떤 지능인지 찾아내기만 하면 된다라고 하죠. 사장님들 본인이 혹시 비상한 능력 찾으셨나요? 예, 아마 아직 혹시 못 찾은 분이 계신다면 2022년에는 꼭 찾아보시고요. 2022년에는 목표 설정 잘 하셔서 본인들이 원하는 목표 꼭 성취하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사장님들 새해입니다. 자, 다 같이 세뱃돈 넉넉하게 줄 수 있는 사장님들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우리 함께 화이팅!